자, 오늘 여기서 우리 살펴봐야 될 거는 바로 동물체의 구성 단계입니다. 이 동물체의 구성 단계에 대한 부분들은 앞에 식물체의 구성 단계 배웠던 부분과 어떻게 다를지 이제 매우 궁금하죠. 근데 이 동물체는 식물체하고 우리가 다른 점 딱 하나가 식물보다 더 복잡하다입니다. 자, 컴플렉스한 이 동물의 우리가 다른 점 딱 눈에 보이시죠? 바로 기관계입니다. 식물 같은 경우에는 세포, 조직, 그 다음에 조직계, 그 다음에 우리 기관, 개체였었는데 동물은 세포와 조직 다음에 바로 기관, 그 다음에 기관들이 우리가 뭉쳐서 기관계가 되어집니다. 그 기관계들이 서로가 또 이제 덩어리로 뭉치면서 생명체의 하나, 바로 개체를 갖다가 우리 만들게끔 되어지는 거죠. 자, 일단은 그러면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자, 여기 마치 눈동자처럼 생긴 이 부분, 바로 우리 근육세포입니다. 근데, 어, 근데 근육세포를 갖다 이루는 이 근육의 세포들이 나중에 하나하나 같은 역할들을 하는 것들끼리 모이면 바로 무엇이 되냐고요? 바로 근육, 그렇죠. 조직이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런 근육 조직들이 우리가 뭉쳐지고 뭉쳐져서 연동 운동하고 분절 운동할 수 있는, 또는 혼합 운동을 갖다가 우리 하는 어, 부분도 있고 꿈틀 운동, 아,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해주는 바로 기관이 되어지죠. 자, 지금 보는 거는 우리 위라고 하는 부분인데, 음식물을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먹고 위로 첨벙 빠지게 되면 그 부분에서 이런 위산과 함께 섞이는 작용들을 갖다 해주는 것도 위 근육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소장으로 넘기는 것도 위 근육입니다. 자, 근데 그거는 우리가 조직들이 뭉쳐져 있는 바로 기관인 거죠. 자, 그리고 이런 기관계는 같은 기능들을 갖다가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 우리 항문은요, 어, 소화기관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 아, 어, 항문은 소화기관이다. 어, 입과 똑같은 소화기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기관에 대한 이 부분에서 어, 입, 입. 자, 그 다음에 식도. 아, 요렇게 적으면 헷갈리니까 이게 과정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식도 다음에 어디? 위. 그 다음에, 그렇죠. 우리 소장의 일부이기도 한 십이지장으로 먼저 가게끔 되어지면, 자, 그 뒤에 우리가 나머지 소장의 부분으로 전달이 되고, 그 소장을 거쳐서 어디로 가느냐? 바로 대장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자, 근데 대장에 이어서 항문까지 이어지는 이 부분들을 우리는 하나, 하나 모두 다 뭐라고 한다? 바로 소화기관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게끔 되어집니다. 자, 소화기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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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관. 자, 이것들을 하나로 같은 역할들을 하는 것들끼리 우리가 영역으로 묶어놓은 걸 바로 우리가 개자를 갖다 붙여서 바로 소화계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거죠. 소화계.
자, 그러면 이런 소화계처럼 우리 몸에는 어떠한 계들이 우리가 존재를 갖다 하느냐. 일단 소화계가 있으면 우리 바로 순환계. 자, 그 다음에 숨 쉬는데 우리가 그렇죠, 관련 있는 호흡계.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노폐물을 갖다 버려야 되니까 배설계. 자, 그 다음에 그렇죠, 골격계. 뭐 등등등등. 아, 하나만 더 할까요? 신경계. 자, 이런 것들이 뭉쳐서 우리와 같은 생명체를 갖다 이루는 바로 개체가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런 동물체들의 우리의 구성 단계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이 기관계라고 하는 이 부분이 동물체의 구성 단계의 가장 큰 특징이 되어진다는 점 잊지 마시고, 이번에는 영양소에 대한 이 부분들로 우리가 넘어가서 영양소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걸 하나하나 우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